안녕하세요 여러분, 깜장죽돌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주택은 단층짜리 중목구조 주택이 되겠습니다. 이 집은 참고로 제가 설계를 한 건 아니고 그 건축주가 이제 시공을 해달라고 문의를 해오셨는데 그 다른 건축사가 설계한 설계 도면을 3D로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해보았습니다. 주택을 보시면 그 외장재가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이 검은색 부분이 청고벽돌, 그리고 흰색, 이게 흰색이 아니라 아이보리색 파벽돌, 이렇게 해서 청고벽돌과 파벽돌 두 가지 톤으로 외장재를 꾸몄고, 지붕 같은 경우는 리얼징크로 해서 징크 판넬로 지붕을 마감하였습니다. 마호가니나 멀바우 같은 남향재 계열의 데크재로 외관을 꾸몄습니다. 주택의 규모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, 이 주택 같은 경우는 1층이 39평, 1층이 39평이고 다락이 있는데 요 다락이 7평 정도에서 단층에 다락이 있는 구성의 주택입니다. 외부에서 보시기에도 딱 눈에 보이는 곳이 여기 중정이 가운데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중정을 툇마루 개념으로 이제 꾸며 놓았는데, 그래서 이 지붕도 보시면은 처마를 좀 길게 빼가지고 약간은 좀 외부에 앉아 있지만 처마 밑에 앉아 있는 느낌이 될 수 있도록 중정을 꾸몄습니다.
전체적인 외관을 우선 좀 돌려서 보면 좌측에 현관이 있고 이 앞에 있는 것이 서재, 그리고 여기가 다락방, 그 다음에 여기가 계단하고 복도가 있는 공간이고, 여기가 거실, 그리고 이쪽 편이 안방. 전면에서 보이는 모습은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, 중정을 통해서 데크에서 거실이나 현관으로 다닐 수 있도록 동선이 꾸며져 있습니다. 건물의 뒷면을 보면 여기가 이제 주방, 여기가 주방이 되고 이쪽이 계단실인데 주방하고 계단실 사이에 터닝 도어를 설치해 가지고 외부로 나올 수 있게 동선을 만들었고, 여기 좀 튀어나온 부분이 공용 화장실입니다. 이렇게 해서 외관을 살펴보았고, 보시면은 여기가 안방이고 여기가 거실인데, 안방 천장고보다 거실 천장고를 한 70cm 정도 높여가지고 거실을 내부에 있을 때 좀 더 단층이지만 개방되어 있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거실을 좀 높여서 층고를 잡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다락인데 다락에서 밖으로 나오는 테라스가 있어서 1층 주택이지만 1층 위에 테라스를 통해서 조망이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이 창문은 그 계단실 올라오면서 보이는 창문인데, 이게 픽처 윈도우인가? 약간 액자 같은 느낌, 이 내부에서 봤을 때 약간 액자 같은 느낌이 될 수 있는 그런 창을 여기다가 설치를 했고, 처마를 살짝 뺐어요. 중간 부분에 이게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 처마를 살짝 빼서 외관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공간이 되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. 그러면 1층 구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1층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쪽이 현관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현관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복도가 이렇게 있는데 이 복도를 통해서 공용 화장실, 뒤에 공용 화장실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공용 화장실 뒤쪽으로 게스트룸, 작은 방이죠. 게스트룸이 위치해 있습니다. 이 복도를 따라서 앞으로 오면 여기가 서재가 되겠습니다. 복도를 지나서 중앙으로 오면 이쪽이 툇마루 형식의 중정이 위치해 있고 그 뒤쪽으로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위치해 있습니다. 이 중정 옆에는 주방하고 식당 그리고 거실이 일자로 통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거는 거실 부분은 1.5층 오픈을 시켰고 주방은 천장을 만들어서 중목구조를 좀 천장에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. 보시면 싱크대는 일자 싱크대와 아일랜드 싱크대, 그리고 아일랜드 싱크대 앞에 6인용 식탁을 설치했습니다. 그리고 요 싱크대 사이에 문을 통해서 뒤에 다용도실로 연결이 됩니다. 이 다용도실에는 세탁기도 설치하고 여기에 가스보일러를 설치를 할 수 있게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거실과 식탁 중앙으로 이렇게 지나면 여기가 안방이 되겠습니다. 뒤쪽에 작은 드레스룸 하고 그 옆에 안방용 화장실 딸려 있는 그런 마스터룸이 되겠습니다. 이 계단을 따라서 올라오면 다락으로 연결이 되는데 다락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가 이제 다락이 되겠고, 이쪽은 많이 낮아서 여기는 선반 같은 걸 짜가지고 사물함 공간으로 써야 될 것 같고, 그 앞쪽에 보시면 1인용 침대를 하나 놨고, 이 다락방을 통해서 밖에 2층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큰 패티오 창을 설치해서 큰 창을 통해서 채광이라든지 조망이 가능하도록 했고, 또 나와가지고 테라스를 활용할 수 있게 꾸며 놓았습니다. 이 집이 중목 구조라서 내부에서 중목이 인테리어적으로 활용이 될 수가 있어서 최대한 골조를 인테리어적으로 노출을 시킬 수 있도록 꾸며 보았습니다. 보시면 일단 이 서재 쪽하고 요 복도, 그 다음 거실, 여기는 천장에 있는 장선 골조를 인테리어적으로 노출을 시켜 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했고, 거실도 서까래라든지 보들을 노출을 시켜 가지고 거실 오픈 천장에서 이 골조가 보이도록 꾸몄고, 안방에도 일부 장선을 노출을 시켜서 인테리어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단층짜리, 중정이 있는 단층짜리 중목구조 주택을 같이 구경해 보았습니다.
다음 시간에도 더 멋진 작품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